아이고야, 벌써 클로징 할 시간인데 사실 작년에도 andy'o를 하면서 되게 많은 걱정을 했어요. 과연 이렇게 오픈 스튜디오를 해서 andy'o를 이렇게 오픈 스튜디오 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andy'o 라디오 이렇게 제가 음성으로만 보여드렸잖아요. 아닌가요? 그러다가 이제 andy'o를 오픈 스튜디오로 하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그때도 4회를 작년에 했었는데 저는 되게 재밌다고 느꼈는데 이번에 또 올해에도 이렇게 오픈 스튜디오를 하면서 좀 걱정이 많이 됐던 게 너무 똑같을까봐 재미없으실 것 같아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재밌었나요?
네.
근데 이런 제가 주는 정보가 혹시 도움이 됐다면 정말 저도 좋은데 많은 거를 이렇게 많이 알려드리고는 싶은데 사실 제가 안 가본 곳을 제가 알려드리는 거 아닌 것 같다고 싶어서 예, 올리지는 않았어요. 몇 군데 더 추가가 돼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뭐 회의를 하면서 하면 어떨까, 이런 데는 어떨까, 뭐 수요미 식회 뭐 이렇게 나온 데가 있다, 뭐 어디에서 나온 데가 있다. 근데 저도 그런 데 가보고 싶어서 한번 하면 어떨까 했는데 제가 안 가본 데여서 예, 올리지는 않았어요. 근데 나중에 혹시 저도 기회가 된다면 거기 한번 들려서 여러분한테 후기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참 벌써 시간이 되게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어제 1회 때, 네, 항상 1회 때는 좀 에어컨이 빵빵해서 좀 추워서 좀 제가 입이 덜 풀리거나 발음이 꼬이거나 좀 많이 그랬었는데 항상 2회 때는 <laughs> 여러분들 이 열기가 넘쳐서 좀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 저도 말이 더 많아지는 것 같고. 또 새 코너였죠. 콜링디. 네, 친구들. 다음부터는 친구 전화 안 하려고요. 좀 민망해가지고. 다 전화하면 다 화장실이래. 다행히 주말이어서 전화를 받았던 것 같아요. 평일 같으면은 이 시간대 잘 안 받거든요. 7시 때는 거의 아직 회사에 있거나 이제 퇴근 준비를 하는 시간이어서 거의 한 8시쯤에 통화가 되거든요, 친구들이랑. 자, 그리고 로비에서 남겨주신 캠프 의견들을 많이 봤어요. 할까요?
네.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하면 돼요?
네.
그냥 어떻게 해요? 그래도 그럼 진짜 캠프 때 그냥 저는 앉아있고 여러분들이 다 알아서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래도 돼요? 예?
아니, 숨을 쉬어야죠. 그래야 살죠. 숨 안 쉬면 죽어요. 저 죽어요. 숨 안 쉬면. 그래서 사실 이거는 저희 TOP 스태프분들한테 한번 박수 크게 한번 우선 하고 갈게요. 저도 이제 많은 회의를 거쳐서 이번 연도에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연도에 할 거예요. 그게 좋은 소식이죠.
몇 월이야?
알아맞혀 보세요. 저번에 제가 이러지 않았나요? 앨범 낼게요. 알아맞혀 보세요. 몇 월일까요? 하고 계속 됐죠. 그게 한 10년 걸렸죠. 지금 캠프 얘기 한 몇 년 걸렸죠? 에이, 10년은 안 걸렸죠. 뭘 20년이에요. 솔직하게. 한 3, 4년? 앞으로 한 5, 6년 남았네? 장난이고요. 정말 많은 회의를 거쳐서 여러분들과 캠프를 진행할 겁니다. 꼭 이번 연도고요. 우선 여름이 좀 더워서 여름에는 안 하기로 했고요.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여름 저와 함께 andy'o를 함께 앤캉스를 즐겼잖아요. 그래서 가을에 할 겁니다. 그것도 날씨 좋을 때. 제발 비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어디 놀러 가면 비 오잖아요. 아까 그 사연에도. 비 와도 돼요?
네.
그럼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우리 우비 쓰고 놀아요. 그러면 날짜는 솔직히 픽스 아직 못 지었어요. 근데 대략만 알려드릴게요. 10월이요. 그래서 아까 제가 힌트였어요. 언제쯤 <laughs> 여름이 갈까요? 이 더위가 언제쯤? 근데 여러분들이 다 10월이라고 해서 10월로 지금 정한 거예요. 근데 10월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게 기쁜 소식이에요, 여러분. 오랜만에, 사실 뭐 저한테 박수를 주실 게 아니라 앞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이 andy'o 4회가 끝나고 하이터치가 끝나고 하면 저희 스태프분한테 한번 위로에 고생하셨습니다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열심히 하는 친구입니다. 되게 열심히 하고 많은 일을 되게 많이 해요. 여러분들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상사가 몰라주실 것 같죠?
그렇죠? <laughs> 압니다. 아는데 괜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상사여서 막 아, 정말 고생해서 수고해서 이런 말 표현 안 하고 괜히 짓궂게 막 야 그것도 못하냐? 너무 짜증나잖아. 더워 죽겠는데. 저도 그래요. 이렇게 해서 4회 이렇게 마치게 됐는데요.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저도 바캉스를 못 갔어요. 올 여름에. 뭐 유럽 여행 포기하시고 또 이렇게 앵캉스로 여러분들과 함께 지냈는데 이틀 동안 1박 2일 동안 너무 좋았고요. 여러분들 기회가 되시면 아직 여름이니까 혹시 휴가를 좀 늦게 쓰시는 분 제가 추천해드린 곳 한번 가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요즘은 뭐 가까운 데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피방이 됐든, 제가 피방 좋아하니까. 근데 사실 피방 쓰기는 좀 아쉽죠. 왜냐하면 휴가를 냈으니까 가까운 청평, 뭐 가평이라도 꼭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나 알아요? 가면 또 도환이 오빠 만날 수 있을지 기대를 한번 해보고 또 놀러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곡은 저 앤디의 한 잔 더 할까 들으면서 우리 또 추억으로 남길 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한 잔 더 할까 외치면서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우리 한 잔 더 할까? 자, 한 번 더요. 하나 둘 셋. 네, 이쪽. 하나 둘 셋, 우리 한 잔 더. 할까만 외치세요. 우리 한 잔 더. 아이고야, 마지막 한 번 더요. 자, 우리 한 잔 더. 한 번만요. 하나 둘 셋, 우리 한 잔 더.
들뜨는 기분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곧 있으면 또 하이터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 조심히 귀가하시길 바라겠고요. 또 가시다가 또 뭐 아까 말씀대로 뭐 한 잔 더 하시는 분도 있고, 뭐 식사 뭐 밖에서 외식하시는 분들도 있고, 집에 가셔서 뭐 식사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맛있게 저녁 식사하시고요. 또 오늘 하루 이렇게 즐겁게 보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4회 꽉 채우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아이돌 다방 그리고 또 새로 또 찍을 예능 열심히 촬영할 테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 곧 있을 또 앤디 캠프가 있으니까 그때 우리 꼭 만나요. 그때 못다한 말도 다 하고요. 재미있게 뭐 아까 그랬잖아요. 저는 그냥 숨 마시고 가만히 있어도 여러분들 다 아신다고요. 한번 믿어볼게요.
<laughs> 그러면 또 제가 너무 미안해지니까 저도 한번 뭘 하면 좋을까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여러분들 혹시나 뭐 하고 싶은 거 있으시면 올려주세요. 올려주셔서 거기서 한번 저희도 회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따 하이터치 때 봬요. 수고하셨습니다.
어때?